안 돼! 안 돼! 무엇이 뭐라고 뭐라고 하니? 말대꾸하지 마라.
안녕하세요, 요조엘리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고구미 때문에 반항하는 아기대지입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 되지. 안 되지. 뭐? 뭐? 안 돼! 뭐, 너 왜 그래? 이거 엄마 거야. 적당히 좀 해, 진짜. 안 돼. 안 돼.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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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그만 게? 혼나. 엄마한테 말고. 얼씨구니? 조용히 해! 엄마 혼낸다. 뭐? 너? 너 그래 너무하지? 얼씨! 시끄러워. 매매! 돼지야! 안 돼! 안 돼! 이제 너랑 안 놀아. 엄마 이제 돼지랑 안 놀아. 이게 혼나? 이놈!
<laughs> 뭐 냄새를 맡아. 삐졌어? 안 돼, 그래도. 삐졌어? 안 돼. 뭘 혹시나 하고 쳐다보니. 안 돼!
안 돼! 안 돼! 무엇이 뭐라고 뭐라고 하니? 엄마 안 된다 하면 안 되는 거지. 안 돼! 말대꾸하지 말어. 돼지 삐졌어? 돼지야, 돼지 삐졌냐고. 저것이 쳐다도 안 보네. 조돼지, 얼레. 조돼지, 고구미? 돼지? 안 돼.